안녕하세요. 찹쌀 이지입니다. 지금까지 이지를 키운 지 약 5년 정도 되었습니다. 이지를 키우는데 이런저런 비용이 많이 들었는데요. 어떤 비용이 얼마나 들었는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강아지를 키우시려는 계획을 가지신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강아지를 키우는데 필요한 비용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초기 비용, 두 번째 고정 비용, 세 번째 추가 비용이 있습니다. 초기 비용이란 처음 강아지를 키우기 시작할 때 꼭 필요한 일회성 비용을 말합니다. 고정 비용은 매달 지출되는 고정적인 비용을 말합니다. 추가 비용은 꼭 필요하진 않거나 예상치 못했던 비용들을 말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비용들을 저희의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초기 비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초기 비용은 강아지를 키우기 시작할 때 꼭 필요한 비용들을 말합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예방접종 비용, 두 번째는 강아지 필수 용품 구입 비용, 세 번째는 강아지 등록 비용이 있겠습니다. 예방접종 비용에 설명드리자면 보통 1차에서 5차까지 예방접종을 하고 평균적으로 1회당 5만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강아지를 입양한 경우에는 1차나 2차까지는 접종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확한 방법은 펫샵이나 입양할 때 꼭 여쭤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이지 같은 경우에는 입양할 때 2차까지 접종이 완료되어 있어서 3차에서 5차까지 예방접종을 하였고 약 15만원 정도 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필수용품 구입 비용입니다. 필수용품은 주인이나 강아지에 따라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의 경험에 비추어 볼 때 필수용품은 밥그릇, 배변 패드, 사료, 인식표, 하네스, 리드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의 같은 경우에는 이 용품들을 말씀드리자면 밥그릇 25,000원, 배변 패드 10,000원, 사료 30,000원, 인식표 15,000원, 하네스 40,000원으로 총 120,000원 정도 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경우의 비용이고 상황에 따라 더 싸지거나 비싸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비용으로는 초기 비용이 되겠습니다. 바로 강아지 등록 비용입니다. 2019년 7월부터 반려동물 등록이 법적으로 의무화되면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초기 비용에 포함하였습니다. 비용은 시청이나 군청, 구청에 가시면 내장칩 10,000원, 외장칩 3,000원입니다. 저희는 동물병원에서 외장칩으로 등록하였는데 비용은 3,000원이었습니다. 이 비용은 동물병원에 따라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강아지를 키울 때 발생되는 초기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이지 같은 경우 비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예방접종 비용 15만원, 필수용품 12만원, 강아지 등록 비용 3,000원, 총 27만 3천원이 들었는데 대략 30만원 정도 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매달 정기적으로 나가는 고정 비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매달 강아지를 위해 지출하는 고정 비용으로는 사료값, 미용비, 예방접종, 배변 패드, 간식 등이 있습니다. 각각 비용들을 설명드리자면 이지는 한 달에 사료 1kg 정도 먹는 것 같습니다. 그 비용이 약 4만원, 이지는 두 달에 한 번씩 미용을 맡기는데 그 비용이 약 10만원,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병원에서 심장사상충 약을 먹고 있고 외부 기생충 약을 맞고 있습니다. 그 비용은 약 3만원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2주에 한 번씩 100매짜리 배변 패드를 다시 사고 합니다. 그 비용으로 한 달로 치면 3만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간식 비용으로는 3만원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비용을 합쳐보면 약 18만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초기 비용 및 고정 비용을 말씀드렸는데 강아지를 키워보시면 절대 이 비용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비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추가 비용은 내용이 워낙 방대해서 다 설명드리기 힘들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추가 비용은 꼭 필요하지 않거나 예상치 못했던 비용을 말합니다. 꼭 필요하지 않는 비용으로는 강아지 옷이나 애견 카페, 꼭 필요하지 않는 강아지 용품 등의 비용이 있습니다.
저희 부부 같은 경우에는 주말마다 틈틈이 애견 카페를 갑니다. 생일 축하 파티도 하고 강아지 텐트도 사고 스튜디오에 가서 사진도 찍곤 합니다. 마음으로 낳아서 지갑으로 키운다는 말이 확 와닿습니다. 다음으로는 필요는 하지만 필수적이지 않은 선택적인 비용이 있습니다. 중성화 같은 경우에는 예상치 못했던 비용으로 병원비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런